안녕하세요. 금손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클리어 에어팟 케이스를 커스텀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에어팟 케이스로 더 추가 커스텀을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요 클리어 에어팟 케이스를 동대문 부자재 시장에서 2,000원 주고 구매하였습니다. 그러면 도안 보여드릴게요. 오늘 도안 같은 경우에는 가로, 세로 3cm로 커팅을 해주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요 작은 에어팟 케이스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도안을 너무 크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에어팟 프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가로 사이즈를 조금 크게, 세로 사이즈를 약간 적게 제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앞면에는 요 플레이리스트 그림을 넣어줄 거고요. 뒷면에는 저의 이니셜을 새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커팅하러 가볼게요. 이렇게 실루엣 커넥트로 넘어온 모습이고요. 저는 오늘 조금 늦은 시간에 작업을 하게 돼서 소음이 적은 portrait로 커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시트지는 퍼니컷의 무광 블랙 시트지입니다. 그러면 커팅하러 가볼게요. 이렇게 portrait로 커팅이 완료가 되었고요. Portrait도 까메오와 같이 이렇게 디테일한 커팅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모습입니다. 이제 불필요한 것을 시트지를 떼고 에어팟 케이스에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안대로 시트지가 준비가 되었으면 사이즈에 맞게 보조 시트지를 작게 잘라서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붙이실 물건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요 클리어 케이스에다가 붙여줄 겁니다. 앞면에는 요 도안을 붙여주고 뒷면에는 저의 이니셜 3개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조 시트지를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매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데요. 오늘도 빠르게 붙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조 시트지에 종이를 떼주시고 도안의 수직 수평을 잘 보면서 붙여줍니다. 오늘 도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작업하기 너무 수월하실 거예요. 이렇게 떼주면 보조 시트지에 옮겨진 게 보이시죠? 그리고 준비하신 물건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붙이신 후에는 꾹꾹 눌러서 물건에 잘 붙을 수 있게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보조 시트지를 떼어내줍니다. 그러면 짜잔! 이렇게 잘 붙었고요. 이제 뒤에 이니셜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붙여주시고 천천히 보조 시트지를 떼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을 두 번 더 반복해 줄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완성된 모습은 앞면 그리고 뒷면입니다. 이렇게 시트지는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에 여러분들의 감성을 담아서 커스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에어팟 케이스를 여러분들의 감성을 더해서 커스텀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